소스랑 음악이랑 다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왜 그런 게 좋았냐면은 예상치 못한 걸 딱 던진단 말이에요. 저한테 있어서는 오늘의 1등의 음악이었어요. Play on, play on, play on, play on.
안전하지 않더라도 본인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그거를 명확하게 걷고 있으신 것 같아서 짬에서 나오는 vibe가 있으신 게
괜히 팔로알토 형님이 아니구나.
팔로알토 프로듀서가 프로듀싱한 이 곡을 당신의 플레이리스트에 담고 싶다면 Listen Up 버튼을 눌러주세요.
저 제일 좋았어요, 진짜.
진짜 모르겠어요. 리듬 별로 안 타고 계셨어요.
팔로알토 프로듀서의 현장 투표가 마감됐습니다. 근데 지금 차트 상황이 조금 심상치 않은데 이번 무대 결과가 지금 매우 중요해요. 지금 팔로알토 프로듀서 결과에 따라서 첫 red zone에 들어가는 프로듀서가 발생을 하고요.
그렇죠. 지금 라스가 아주 초연한 상태로.
일단 내려놨습니다, 저희는.
팔로알토 프로듀서의 투표 결과 보겠습니다.
1번 기대 점수는 9위예요. 220점을 받았는데요. 팔로알토 프로듀서가 몇 위에 안착하는지에 따라 첫 번째 red zone으로 누가 입성을 하게 되는지 결정이 되게 돼 있습니다. 현장 투표 점수 공개해 주세요.
계속 한 4등 정도 하면 좋겠다가 이제 그거였는데 지금은 일단 red zone 아니면 된다.
몇 등일 것 같아?
모르겠어요. 감이 안 와요. 현기증 날 것 같으니까 점수 빨리.
몇 점이 나올지.
자,
와! 오,
399점.
꽤 높은 점수입니다.
꽤 높죠. 400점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.
네네네.
높게 나왔는데.
자, 그럼 최종 순위 한번 확인해 봐야죠.
확인해 보겠습니다. 공개해 주세요.
오랜만에 여기야.
괜찮아, 괜찮아.
그래도 픽보이 형. 픽보이 형 탈락할.
5위에 자리 잡게 됐습니다.
저는 지금 5위니까 저 뒤로 무대가 2개 남았거든요.
<laughs>
그래서 만약에 저보다 위로 가도 전 레드 존 안 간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합니다.
그러네. 계산이 엄청 빨랐어요. 팔로알토가.
저 1라운드 때 딱 7위였거든요.
네네네.
얼마나 후달렸는지 몰라요 그때.
아, 네. 후달렸다.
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.
네네. 네.
그 겁남 표현 잘 됐습니다. 공교롭게도 또 라스가 레드 존으로 가게 됐는데.
네. 어머나.
이게 진짜 방심하면 안 되는 거구나. 방심하는 순간 탈락까지 갈 수 있겠다.
다음 라운드 때 무조건 히트 존 치면 되지.
나 탈락할 수도 있겠다 오늘.